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8장의 말씀입니다. 다니엘 8장의 말씀을 드라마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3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 때 내 몸은 엘람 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는 을래 강변에서이니라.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졌더라. 내가 생각할 때에 한 숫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그것이 두 뿔 가진 숫양 곧 내가 본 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숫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숫양을 쳐서 그 두 뿔을 꺾으나 숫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숫양을 땅에 엎드러뜨리고 짓밟았으나 숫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 숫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그가 내게 이르되
2300주야까지니 그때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을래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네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그 나라 가운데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네, 아멘. 참 좋으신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약속의 말씀을 간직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다니엘 7장부터 다니엘의 환상에 대한 이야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6장 이전에는 다니엘의 꿈과 해석에 대한 내용들이 주를 이루었다면 7장부터는 다니엘이 본 환상에 대한 묵시의 말씀들이 나옵니다.
다니엘서는 구약 성경의 대표적인 묵시 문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학이라는 말이 들어있다고 해서 이게 허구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것은 고난과 박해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알려진 비밀스러운 계시를 담은 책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묵시 문학은 압도적인 악의 세력으로부터 박해를 받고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밀히 알려주신 위로와 또 소망이 담겨 있는 그런 문서를 가리킵니다. 이 성서학자들이 다니엘서가 기록된 시기를 주전 2세기경으로 봅니다. 그때는 헬라 제국을 세웠던 알렉산더 대왕의 후계자들이 4명의 후계자가 있었는데 이 4명의 후계자들이 지중해 세계를 다스리고 있던 때였습니다. 이들의 헬레니즘 문화로 인해서 각 나라의 문화와 정체성 또 그리고 신앙의 큰 위기가 찾아왔었습니다. 특히 시리아 지역을 다스렸던 셀류커스 왕조의 안티오쿠스 4세라는 왕이 있었는데 이 안티오쿠스 4세가 애굽 원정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느닷없이 예루살렘을 공격하여 정복을 했고 또 그 후에 도성을 불태우고 또 성전을 약탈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방신들을 위한 산당들을 곳곳에 세우고 그 제단 위에서 부정한 짐승을 잡아서 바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이 박해에 저항해서 일어난 것이 바로 유다의 가문이었던 마카비 가문의 독립항쟁입니다. 성전을 다시 찾기 위해서 이들은 3년 동안이나 투쟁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은 일들은 굉장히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이었습니다. 다니엘서는 바로 이런 이스라엘 역사의 암흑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를 묵시문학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한 성도들을 위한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의 말씀이 그 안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서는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기에 고난과 박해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을 믿고 믿음으로 악과 싸워 승리할 것을 끊임없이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처한 현실에서도 때로는 고난과 역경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는 더딘 것처럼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은 당장 결과가 눈앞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오기 때문입니다. 성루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정의를 묻는 하박국에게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삶의 조건이 제 아무리 어렵다고 할지라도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반드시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우리 앞에 주어져 있는 현실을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니엘은 벨사살 왕 제3년에 두 번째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가 환상 속에서 본 것은 이렇습니다. 다니엘이 엘람 지방 수산성 을래 강변에 서 있었습니다. 그때 숫양 한 마리가 강가에 서 있었는데 그 숫양에게는 긴 뿔이 둘 있었고 한 뿔은 다른 뿔보다 더 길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알아보려고 생각에 잠겨 있을 때 이 숫염소 한 마리가 서쪽으로부터 올라와서 땅에 두루 다니는데 얼마나 빨리 달리는지 이 발이 땅에 닿지 않았습니다. 이 두 눈 사이에는 뿔 하나가 뚜렷이 보였는데 이 숫염소가 두 뿔을 가진 숫양에게 성난 힘으로 달려들었습니다. 그 숫양은 숫염소와 맞서 싸울 힘이 없었습니다. 숫양은 이 숫염소에게 땅에 던져지고 짓밟혔습니다. 숫염소가 매우 강해지고 힘이 세졌을 때 그 큰 뿔이 부러지고 그 자리에 뚜렷하게 보이는 뿔 넷이 하늘 사방으로 뻗으면서 돋아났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에서 또 다른 작은 뿔 하나가 돋기 시작했고 그것이 남쪽과 동쪽과 영광스러운 땅 쪽으로 크게 뻗어나갔는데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강해지더니 결국 하나님께 대적하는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이 본 이 환상은 세계의 제국들이 어떻게 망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환상의 핵심은 작은 뿔로 불리는 이방 군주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광포하게 성도를 박해한 것입니다. 본문 20절부터 나오듯이 처음에 나온 숫양의 두 뿔 중 처음 난 것은 메대라는 나라이고 나중에 나온 긴 것은 바사, 즉 페르시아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 숫양을 짓밟아버린 숫염소는 알렉산더 대왕의 헬라 제국을 의미합니다. 서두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알렉산더 사후에 4명의 후계자들이 그 지중해 세계를 다스렸는데 이를 4개의 뿔이 났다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작은 뿔로 불리는 아주 악한 이방 군주는 셀류커스의 왕조인 안티오쿠스 4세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환상 속에서 이 작은 뿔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거룩한 성소에 대한 신성 모독적 도발도 자행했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의 주요 지휘관들을 죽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작은 뿔이 안티오쿠스 4세를 나타낸다고 할지라도 그것에 한정시켜서 이 말씀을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박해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작은 뿔은 어느 시대이거나 어느 곳에서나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의 기자도 작은 뿔이 누구를 가리키는지 명시하지 않습니다. 다니엘이 뜻을 알고자 하여 분투하는 그때에 거룩한 이들의 대화를 듣게 됩니다. 한 거룩한 이가 말하는데 환상 속에서 본 이 일들이 언제까지나 계속될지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다른 거룩한 이가 말하기를 2300일이 지나야 성소가 정결하게 될 것이라 말했습니다. 작은 뿔의 악한 자가 성도를 박해하고 진리를 유린하는 기간이 바로 2300일 동안 계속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다니엘은 2300일의 환상의 의미를 이해하는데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는 무력감을 느끼며 그 뜻을 이해하려고 분투했습니다. 그가 얼마나 깊은 고민에 빠졌는지 개역개정 성경에 드러나 있진 않지만 15절 말씀을 보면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라고 했는데 이 알고자 한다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바카쉬라는 단어를 씁니다. 근데 이 바카쉬라는 단어는 아주 골몰하여 고군분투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알아내기 위해서, 이 말씀의 의미를 알기 위해서 죽느냐 사느냐 자신의 그런 전심으로 다해서 이 말씀을 알기 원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말씀을 대하는 자들에게 필요한 자세입니다. 비단 목회자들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는 바로 이 박카시라는 자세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보여주신 비전을 붙들기 위해서는 박카시, 뜻을 알고자 하여 분투하는 노력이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런 끈질김과 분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향한 끝없는 분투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이 전심으로 이 하나님의 환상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다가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할 수 있는 가브리엘 천사의 방문을 받았습니다. 그는 다니엘에게 환상의 내용을 깨닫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다니엘에게 환상의 의미를 알려줍니다. 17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아멘. 이 환상은 곧 세상 끝에 관한 것임을 깨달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환상의 의미에 대해서 다니엘에게 일러줍니다. 결국 이 다니엘이 본 환상은 먼 미래에 관한 일들이었습니다. 왜 다니엘에게 이 먼 미래에 대한 일들을 하나님은 보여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먼 미래의 일들을 미리 아는 성도들이 일어나서 그 일들에 대해 대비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오기에 고난과 박해를 잘 견디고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니엘서 8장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얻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떤 교만한 자라든지 어떤 교만한 나라든지 어떤 제국이든지 그 끝은 멸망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강한 군대를 가지고 있고 세계를 제패하여 다스린다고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막을 수 없습니다.
둘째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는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26절에서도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아무리 시대가 암울할지라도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빛을 보아내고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온다는 것을 기억하고 담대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확신만 있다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느 신학자가 신앙이란 불가능의 가능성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현실을 돌아보면, 우리의 현실을 보면 불가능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불가능하다고 여겨지기 때문에 우리가 현실을 포기하는 게 맞습니까? 그렇지 않죠. 내 능력으로 해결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포기할 수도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바로 하늘로부터 오는 힘을 덧입어야 합니다. 신앙은 그래서 불가능한 것이지만 가능한 것입니다. 나의 가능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능성을 여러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가능성이 아니라 나의 약함이나 나의 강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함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가능성을 신뢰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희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희망은 역사를 통치하시는 영원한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 다니엘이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그 환상을 간직하며 살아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암울할지라도 약속의 말씀을 간직하고 가슴 깊이 새겨두고 하나님의 통치를 확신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은 언제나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암울하고 절망적인 시대를 살아가지만 다니엘이 환상을 보고 그 말씀을 기억하며 간직하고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간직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 위한 분투가 있게 하시고 진리가 땅에 떨어진 이 시대에서 말씀을 알기 위한 노력들을 게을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통치를 확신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확신하며 나아갈 때 낙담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불가능 속에서도 가능케 됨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가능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능성을 붙들고 나아가게 하시고 하늘로부터 오는 힘을 덧입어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예배 가운데 구별하여 귀한 예물 드립니다. 감사 헌금으로 또 속회 헌금으로 1000번째 헌금으로 간절한 마음 담아 드리오니 예물 드린 손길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제목도 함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영을 저에게 두시고 날마다 간섭하시고 섭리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아픈 마음으로 기도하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메마르고 시든 우리의 영혼을 성령으로 채우시고 성령 충만하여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아픔과 또 마음의 상처로 인해 신음하는 이들, 사업장에 찾아온 어려움으로 인해 아픈 마음으로 기도하는 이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